안녕하세요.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논문의 구성을 살펴보고 이를 통해 어떤 AI를 활용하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논문의 제목은 연구 주제와 연구 방법이 나타나게 작성해야 합니다. 서론에는 연구의 배경, 목적, 필요성이 들어가야 합니다. 논문은 선행 연구와 연구 모형에 기반해 내용을 전개하게 되므로 효과적으로 작성하는 순서를 참고하기 바랍니다. 학술지 논문은 이론적 배경부터 시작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연구 주제에 대해 명료하고 간결하게 작성해야 하는 특성 때문입니다. 이와 달리 학위 논문은 서론 적고 다음에 이론적 배경을 작성합니다. 연구 방법은 연구 모형을 먼저 작성하고 거기에 연구 가설을 대입하는 형태로 전개합니다. 선행 연구에 기반해 각 변수를 구성하고 관계를 기술하면 됩니다. 연구 결과와 논의는 하나로 묶어 작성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론 및 제언 역시 묶어 작성되는 경우가 많으며 연구 결과를 간략히 요약하고 분석 결과의 일반화가 가능한지 여부를 적습니다. 끝으로 참고 문헌은 리포트 때와 동일하게 작성하면 됩니다. 이를 통해 AI 도구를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제목과 서론, 이론적 배경, 가설 설정 및 연구 방법, 연구 결과 일부와 참고 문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논문 작성법을 알리려는 게 아니므로 해당 내용은 관련 강의를 통해 학습하기 바랍니다. 논문 작성을 위해 살펴보게 될 AI의 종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DBpia AI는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접속해 쉽게 도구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AI 검색은 입력한 주제와 관련된 논문을 찾을 수 있으며 참고문헌 한눈에 보기를 통해 관련 논문의 초록과 키워드 확인이 가능합니다. AI 아이디어는 생각해둔 키워드로 주제를 추천받을 수 있고 그에 따른 목차 추천, 참고자료 추천 기능을 지원합니다. 공부메이트는 AI 에이전트로 키워드를 작성하면 관련 논문을 비교하고 해당 논문이 어떤 주제에 집중해 서술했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참고문헌 관리 도구로 DB피아의 사이티지는 DB피아에서 제공되는 각 논문 하단의 인용하기 버튼을 눌러 접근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각 단계별로 특화된 AI 도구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선행연구 조사 도구로 리서치 래빗과 사이스페이스가 있습니다. 리서치 래빗에서 확인한 논문들을 조테로에서 활용할 수 있고 사이스페이스에서 확인한 논문들을 챗GPT와 조테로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리서치 래빗은 연구 주제 간 연결관계를 확인하고 연구 흐름을 파악이 용이하며 실시간 업데이트를 지원하지만 챗GPT와 연동되지 않습니다. 사이스페이스는 업로드한 PDF 기반으로 답변하며 해당 논문을 평가 분석해 결과를 PDF로 내보낼 수 있으며 챗GPT와 연동됩니다. AI 도구는 아니지만 조테로는 참고문헌 관리 도구로 굉장히 유용하며 심지어 무료입니다. 참고문헌도 결국 로컬 컴퓨터, 즉 내 컴퓨터에 내려받게 되는데 이런 논문들을 저널별, 날짜별, 상태별로 정렬하고 읽음 표시, 하이라이트 등을 전부 지원합니다. 문헌 리뷰 도구로 컨센서스는 궁금한 내용을 대화하듯 입력하면 관련 주제의 논문을 검색합니다.
논문 번역에 있어 문라이트는 해외 논문 번역의 활용도 높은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특히 메뉴 좌측 상단에 논문 정보 누르면 해당 논문이 읽을 가치가 있는지 여부도 파악해줘 시간이 절약됩니다. 팩트체크된 답변을 받고 싶다면 라이너를 이용하세요. 라이너로 가설을 생성하고 그 가설이 타당성 있는지 확인하며 선행 연구의 흐름이라든가 인용할 논문 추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설문 결과를 예측해주기도 합니다. 라이너의 주요 기능으로 먼저 가설 생성은 내가 세운 가설을 입력했을 때 관련 논문을 비교해 명확성, 독창성, 실현 가능성 등과 같은 기준을 비교해 타당성을 확인합니다. 가설 평가는 가설의 타당성에 대해 선행 연구를 통해 검증하고 평가하는 기능입니다. 연구 흐름은 특정 키워드에 대한 연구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용 추천은 작성한 글을 AI가 자동으로 분석해 인용 출처를 달아주고 참고문헌 표기 방식을 각 방식별로 출력해줘 번거로움이 크게 줄어듭니다. 작성된 설문지에 대해 예상 응답 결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AI 중 일부는 변칙적인 답변을 하여 실제 설문을 시작하기 전에 설문 문항의 결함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피어 분석은 논문 제출 전 내용의 강점과 약점을 분석해 문맥을 수정할 수 있도록 돕는 기능입니다. 마지막으로 인라인 AI는 논문 번역, 요약, 유사도 기반 검색, 논문 퇴고 등 시간이 제법 소요되는 작업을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